현재 중고바로사에서는 중고 애플 아이맥을 매입하고 있습니다. 미개봉, 개봉, 연식, 스펙, 사용감 등등을 가리지 않고 매입 중입니다. 아이맥은 워낙 크기가 큰 탓에 개인 간의 중고거래가 불편한 물건 중 하나인데요. 게다가 고급형, 최고급형 터로 나뉘어져 있는 탓에 자칫 잘못하면 제값에 팔지 못하기도 하죠. 이럴 땐 중고바로사에 맡겨주세요. 수도권이라면 퀵매입을 진행하고 있어 간편하게 아이맥을 처분할 수 있도록 중고바로사가 착불로 도와드리고 있답니다. 매장 방문 혹은 택배 매입도 가능합니다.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아이맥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십사 년의 경력과 데이터로 고객님께서 만족할 만한 매입을 반드시 약속드려요.